아니야. 처음에 생각한 게 맞겠지. 이 정도까지 하는 게. <laughs> 자, 원주각. 오늘 기본적인 원주각 성질까지만 나갈 거야. 원주각 성질. 자, 원과 관련돼서는 어, 너희가 각을 배우는 게 크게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중심각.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원주각. 두 개는 정확하게 공통점도 있고 차이점이 있는데 너희가 여기 단원, 원주각 단원을 잘하려면 이거 하나 잘하면 돼. 뭐 해야 되냐면 중심각을 보든 원주각을 보든 너희가 원 위에서 각을 쳐다볼 때는 주인공이 바로 호다. 호가 주인공인 거. 그러니까 너희가 각을 볼 때 각을 보는 게 아니라 어떤 호에서 나온 각인가, 어떤 호에서 나온 각인가 그런 걸 잘 봐야 돼. 그래서 그림을 어, 너희가 볼 때 오늘은 항상 호를 기준으로 어떤 호에서 나온 중심각인지 원주각인지 그런 것들을 잘 봐야 원주각은 심플해지는 거야. 호. 자, 이게 뭔지 먼저 설명 쭉 해볼게요. 원주각. 자, 우선 원주각. 아이고. 자, 여기 단어는 우선 원주각이랑 중심각의 기본 어, 정의를 잘 알아야 되는데 첫 번째는 중심각이다. 중심각이든 원주각이든 우리는 그냥 중심각, 그냥 원주각이라고 얘기 안 하고요. 항상 호를 기준으로 이야기를 할 거야. 호. 자, 호 에이비가 있다라고 했을 때 어, 호 에이비와 그 다음에 두 개의 반지름으로 이루어진 도형. 얘를 우리는 부채꼴이라고 부르죠. 호와 두 반지름으로 이루어진 도형, 부채꼴. 자, 그 부채꼴에서 보통 이걸 너희가 중심각을 배웠는데 사실 중심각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표기해요. 호 에이비의 중심각. 그러니까 그냥 중심각은 없어. 항상 어떤 호의 중심각인지를 표현해야 되고 그 중심각이라고 하는 것은 두 반지름으로 이루어진 각이죠. 그럼 두 반지름으로 이루어진 것 이렇게 이렇게 그 각이 이제 중심각이 된다. 각 A, O, B. 근데 사실은 그냥 이렇게 쓰면 솔직히 얘기해서 중심각이 두 개가 되거든. 뭐냐면 에이비호가 여기가 될 수도 있고 에이비호가 여기가 될 수도 있어요. 어, 이게. 그래서 여기 중심각, 여기 중심각 두 가지를 다 얘기하는 거야. 이게. 자, 그럼 이번에는 호 에이비의 원주각. 자, 중심각이라고 하는 애는 두 반지름으로 이루어진 각이지만 이게 어, 원주각이라고 하는 거는 두 개의 현으로 이루어진 각을 원주각이라고 부르죠. 자, 그래서 호 에이비가 있으면 A점에서 나오는 현, B점에서 나오는 현을 연결했을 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렇게.
연결했을 때 나오는 에이씨비, 각 에이씨비 이런 걸 우리는 원주각이라고 부른다. 자, 그래서 이제 어, 중심각이랑 원주각을 이야기할 때는 항상 기준이 호가 되니까 이 호를 이용해서 중심각, 이 호에서 나오는 원주각 이렇게 자꾸 찾는 습관 돼야 된다라는 거. 자, 그럼 이제 원주각이랑 중심각의 정의를 한번 봤고요. 자, 그랬을 때 이 원주각이 가지고 있는 성질들 살펴보도록 할게요. 성질. 대표적으로 너희가 많이 기억하고 있는 것은 원주각의 크기가 중심각의 절반이 된다. 이걸 많이 기억하고 있을 건데 그거를 간단하게 증명을 한번 해볼게. 교과서에서도 이 증명이 다 되어 있는데, 자, 얘는 지금 내가 호 에이비를 그린 거야. 호 에이비. 항상 기준이 제일 중요한 게 사실 호예요. 자, 호 에이비의 중심각과 원주각. 자, 이 중심각과 원주각의 크기 관계 아시다시피 중심각의 크기는 원주각의 크기의 두 배가 되고 거꾸로 원주각의 크기는 중심각의 절반이 되죠. 자, 이렇게 나오는 이유를 간단하게 증명. 자, 얘를 증명하려면 기본적으로 보조선 하나를 그릴 건데 씨오를 쭉 연결. 그럼 지금 여기서 이용되는 성질은 삼각형이 주어지면 하나의 외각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같다. 요 성질을 이용하는 거야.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오씨에이 삼각형에서 얘는 어, 오씨랑 오에이가 길이가 같은 이등변이기 때문에 이 두 개 각을 동그라미라고 놓으면 옆에 있는 요각, 요각이 동그라미 두 개가 되는 거고, 마찬가지 오씨비 삼각형에서도 이등변이니까 x라고 두면 여기가 투엑스가 되는 거죠. 그러므로 얘는 그냥 이것의 두 배. 간단하게 증명이 가능하다. 자, 그래서 결국 어, 특징 원주각의 크기는 원주각의 크기는 중심각의 이분의 일이 되는 게 이제 첫 번째 성질. 근데 단 이게 그냥 아무거나가 아니라 같은 호에서예요. 하나의 호에서. 그러면 이제 아까 에이비 호라는 게 여기 말고 여기도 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이쪽 호의 중심각이면 얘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림이 이렇게 연결돼 있다. 그럼 얘가 이쪽 호의 원주각이 되는 거죠. 얘가 현이고 현이니까. 마찬가지 이 크기가 이 크기의 절반이 되는 거 똑같아요. 그래서 원주각의 성질, 중심각의 이분의 일. 자, 그래서 얘로 이제 알 수 있는 두 번째 따라 나오는 성질 하나가 더 있음. 자, 따라 나오는 성질이 어 원주각의 크기가 중심각의 이분의 일이 되는데, 그러면은 때에 따라서는 중심각의 크기가 백팔십 도인 경우가 있거든. 즉 그림에서 이제 너희가 지름이 등장한다. 이렇게 지름.
자, 이렇게 지름이 등장한다 그러면 너희는 뭘 찾아야 되냐면 직각삼각형을 찾는 습관이 돼야 되는데, 왜 직각삼각형이냐면 에이비호의 중심각이 지금 백팔십 도니까 에이비호에서 나오는 원주각은 구십 도가 될 수밖에 없어. 내가 그 원주각을 이렇게 아무렇게나 A에서 현 하나, B에서 이렇게 연결을 해버리면 얘가 반드시 구십 도가 되는, 즉 지름이 주어져 있으면 지름을 빗변으로 하는, 지름을 빗변으로 하는 직각삼각형이 늘상 등장하니까 그 직각삼각형을 이용해서 푸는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할 거다. 자, 그래서 이제 그림에서 지름이 나오거나 혹은 이렇게 반원이 제시된다. 그러면 직각삼각형 찾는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요거랑 관련된 문제 이따 보도록 할 거야. 자, 세 번째. 자, 세 번째 성질은 되게 당연한 건데, 자, 만약에 여기 에이비호가 있고 에이비호랑 길이가 똑같은 씨디호가 있다. 그럼 당연히 호의 길이가 같, 아이고, 호의 길이가 같으면 중심각의 크기가 같을 거니까 결국 에이비호에서 나오는 원주각과 씨디호에서 나오는 원주각이 같을 수밖에 없다는 거. 그래서 만약에 그림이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될까? 이렇게 주어져 있으면 에이비호에서 나오는 원주각이랑 씨디호에서 나오는 원주각의 크기가 서로 같다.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 그래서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런 보조선이 있다고 칠게요. 복잡하게. 이렇게 쓱. 여러 가지 보조선이 있다고 하더라도 너희가 에이비호, 호만 잘 찾으면 이 호에서 나오는 원주각이 잘 보이거든. 그러니까 에이비호에서 나오는 원주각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는 거지. 길이 지금 서로 같은 거. 마찬가지 씨디호. 씨디호에서 나오는 원주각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 얘가 이제 다 같은 거. 이런 식으로 너희가 같은 각들을 찾는 것들이 좀 잘 돼야 돼. 그러려면 계속 호를 잘 봐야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자, 네 번째는 문제 풀 때 이거 성질을 굉장히 많이 쓰는데, 어, 내가 여기 원에다가 에이비씨 이렇게 연결해 볼게요. 아니다. 기본 성질 하나만 더 하고 이거 갈게. 자, 에이비호가 있고 씨디호가 있다고 가정. 자, 그랬을 때 지금 에이비호의 길이는 씨디호의 두 배라고 가정을 하면 결국 지금 에이비호로 만들 수 있는 중심각의 크기도 씨디의 중심각의 크기의 두 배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에이비의 원주각의 크기가 만약에 동그라미 두 개 이렇게 돼 있다면 씨디로 만든 원주각의 크기는 이것의 절반이 되는 건 되게 당연한 성질이지. 이거는 결국에는 원주각의 크기가 호의 길이에 비례한다라는 성질이죠. 원주각의 크기는 호의 길이에 비례.
당연하죠. 호의 길이의 중심각의 크기가 비례하니까 원주각은 중심각의 절반이라서 되게 당연한 성질. 그래서 결국 최종적으로 이런 성질까지 나오는 거. 첫, 다섯 번째. 문제 풀 때 우리가 많이 쓸 건데 한 원에서 한 원에서 모든 호의 원주각의 합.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그냥 원주각 합이라고 놓을게요. 자, 얘가 이제 얼마냐는 건데, 자, 지금 원 위에 선, 선, 아, 점을 임의로 세 개를 찍을게요. 자, 에이비 호의 원주각과 비씨 호의 원주각과 씨에이 원주각을 하나씩 더했을 때 그게 몇 도냐는 건데 되게 당연한 거지. 얘가 원주각을 더하는데 에이비 호의 중심각과 비씨 호의 중심각과 씨에이 호의 중심각을 더하면 삼백육십 도니까 당연히 원주각의 합은 그것의 절반인 백팔십 도가 되겠다. 자, 그것도 결국 우리는 이렇게 에이비씨 삼각형만 연결하면 설명이 그냥 끝나거든. 왜냐하면 에이비 호의 원주각, 호 에이비의 원주각이 여기 C, 그 다음에 비씨의 원주각이 A, 그 다음에 씨에이 원주각이 B니까 삼각형의 세네 각의 합으로 백팔십 도다라는 것도 설명할 수 있겠다. 자, 그럼 이제 이게 가장 기본적인 원주각의 성질들인데 성질들 자체가 막 엄청 까다로운 건 없고 방금 봤던 것처럼 원주각이 중심각의 반, 그리고 지름 보이면 직각삼각형, 원주각의 호의 길이의 비례, 그래서 원주각의 합은 백팔십 도. 요런 애들을 이용해서 이제 문제 접근하는 거 몇 개 살펴볼게요. 최상. 자, 우선 육십일 쪽으로 가시면 너희가 그림을 그래서 잘 알아봐야 된다라고 하는 게 어, 삼 번 y 빼기 x, x랑 y 구하는 건데 결국 이것도 그림만 너희가 잘 보면 자, x라는 각이 지금 누구의, 누구의 원주각인지 보면 돼. 그러니까 너희는 항상 그 호를 따라가면 돼. 각이 주어지면 그 각을 여기만 보지 말고 이 각이 어떤 호로 만들어진 각인가를 보세요. 그러니까 지금 x라는 각은 호 비디씨. 그러니까 이렇게 점이 중간에 껴져 있을 땐 이렇게 표현해. 이거의 원주각이 x가 되죠. 그러니까 너희는 이 호 비디씨 중심각만 찾으면 돼. 중심각이 여기 있지. 이거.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x는 x는 각 비오씨의 이분의 일인데 비오씨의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인데 얘는 y가 먼저 나오겠구나. y 먼저 갈게. 그럼 y는 y라는 애는 여기 호 비에이씨의 중심각이죠. 그러니까 호 비에이씨의 중심각. 얘가 바로 y가 되는데 얘가 Y인데 비에이씨의 원주각이 백이십 도 보이지? 비에이씨 호의 원주각 두 현으로 이루어진 거. 그럼 이것의 원주각이 백이십 도. 그러니까 Y는 이백사십. Y가 이백사십이면 여기는 백이십. 백이십. 그러므로 X는 육십. 이렇게 그냥 딱 나오는 거. 그림을 볼 때 너희가 각을 보면 항상 이런 각이 주어지면 현, 현, 호 이렇게. 항상 호를 기준으로 해서 원주각인지 중심각인지 잘 판단하고 같은 호에서 나온 건지 아닌지 잘 판단하면 문제가 어렵지 않다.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갈게요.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육십삼 쪽에서 육십삼 쪽에서 십일 번 같은 거를 너희가 풀 때, 그러니까 문제에서 풀이 과정이 다 보인다라는 것이 그림에 지금 얘는 아까 우리가 했던 접선과 같이 연결되거든. 원에 접선 있고 그 다음에 어 여기 바깥에 X가 있고 여기 육십팔 도가 보이는데 그림만 쓱 볼게요. 자, A라는 애가 B랑, A랑 B라는 애가 바로 접점이야. 접점. 그럼 얘가 접점이 보이면 보조선이 오에이, 오비 이렇게 바로 나와야 된다. 그럼 이렇게 나오니까 아까 우리 여기서 이 그림에서 얘랑 얘 합이 백팔십 도인 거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 각은 호 에이비의 중심각인데 에이비의 원주각이 육십팔 도니까 얘가 백삼십육 도가 돼서 X각은 바로 나오지. 자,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너희가 어, 보조선 그리는 것들이 원에서는 많이 등장하니까 잘 보시고요. 자, 지금은 원주각의 크기가 중심각의 이분의 일이 되는 거 이용해서 어, 풀고 문제를 접근하고 있었고, 여기에서 어, 좀만 더 봅시다. 시험에 잘 나오는 유형 우선 그림에서 육십삼 쪽 같은 페이지 십오 번 한번 볼게. 너희가 문제만 잘 봐도 풀이 과정이 보여요. 근데 이제 그게 보이려면 개념과 성질이 머릿속에 탁 들어가 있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지금 십오 번 보면 에이비가 원의 지름이라고 써 있어. 그럼 이제 얘가 에이비가 지름이니까 어? 지름이고 갖고 하는 거네? 그러면은 직각삼각형 이렇게 딱 떠올려야 돼. 그림에서 지름이 주어지면서 각을 구하는 거다. 어, 그러면은 지름으로 연결되어 있는 직각삼각형만 찾으면 되겠구나. 아까 보이면 되거든. 그래서 얘는 여기서 보조선 딱 하나만 그리면 돼요. 뭘 보고 찾냐면 지금 X라는 각이 호 에이디의 원주각이고 그 다음에 삼십오 도라는 각이 호 비디의 원주각이거든. 그러니까 기준이 여기서 잘렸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잘리면 이 호의 원주각과 이 호의 원주각을 결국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게다가 직각삼각형을 만들 때 얘가 지름이 되려, 되게끔 만들려면 보조선은 에이이 깔끔하게 딱 하나 나와버리면 얘를 이렇게 연결했을 때 에이디 호의 원주각인 X랑 여기가 지금 똑같다라는 게 보이니까 여기가 X가 되는 거. 그리고 이게 구십 도가 되는 거 이용하면 X는 그냥 구십에서 삼십오 빼면 되죠. 그러니까 이런 각도 구하는 문제들은 되게 심플하게 딱 하나 보조선을 그려가지고 답을 구하는 거지 여기저기 막 그어가지고 막 힘들게 계산하는 문제들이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 보조선을 너희가 잘 찾으려면 자꾸 이렇게 호를 보는 습관이 있어야 돼. 호에서 나온 각, 호에서 나온 각. 자, 이거랑 이제 마찬가지로 시험에 모든 학교에서 거의 다 원주각 파트를 낸다 하면은 내는 문제들이 어, 지금 십육 번부터 이십일 번과 같은 그런 그림들이 많이 나오는데 얘는 보조선이 너무 다 그려져 있네. 안 그려져 있, 그려져 있는 거 볼까? 다 그려져 있네요. 대표 예시가 아, 네, 이십 번을 보자. 이십 번이 그나마 어렵겠네요. 보통은 안 그려져 있네. 얘는 그려져 있네. 자, 이십 번 보면 지금 여기서 각 X의 크기를 구하시오. 자, 조건에서 나와 있는, 그 문제에서 나와 있는 힌트가 비디호랑 그 다음에 씨디호의 길이가 같다. 어. 자, 호의 길이가 보통 같다라고 나온 것은 얘로 만든 원주각이랑 얘로 만든 원주각이랑 같으니까 이 두 개의 원주각이 서로 같은 걸 이용하라는 거거든. 그래서 적어도 디비의 원주각이 이십사 도가 나오면 씨디의 원주각을 너희가 찾을 수 있게끔 보조선을 그리면 돼. 그래서 지금 얘는 X각을 구해볼 건데, 자, 호의 길이가 같다라는 건 원주각 같다라는 걸 이용하는 건데 디비는 원주각 나왔고요. 그 다음에 씨디는 안 나왔어. 그럼 씨디가 원주각이 나올 수 있도록 여기에 선분이 있으니까 씨에이에다 보조선을 긋거나 혹은 씨비 선분이 있으니까 디비 이렇게 둘 중에 하나에다 그으면 돼. 얘는 그림의 특징상 씨에이가 좀 더 편안해 보이니까 여기다가 그어볼게요. 자, 그럼 지금 내가 이 호랑 이 호가 지금 똑같은 호니까 이거 그었을 때 생기는 요만큼이 이십사 도라는 걸 그냥 바로 알게 돼요. 자, 근데 얘는 이것만 갖고 못 풀지. 뭐도 풀어야 되냐면 에이비, 에이비가 지름인 걸 판단을 해야 되죠. 얘가 지름이면 각시는 구십 도가 되니까 X는 그냥 답이 보이지. 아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육십오 쪽으로 가볼게요. 자, 육십오 쪽에 있는 그림들도 굉장히 질문이 많은 그림이거든. 이거를 여기 있는 이 문제들을 애들이 질문 참 많이 해. 그게 어렵지 않은데 이제 잘 못 찾더라고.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가 다 같은 유형인데 제일 마지막에 있는 이십사 번으로 가볼게요. 자, 여기서는 뭐 특별히 다른 뭐 힌트는 없고 각 두 개 나와 있는 상태에서 엑스레이 크기를 구하시오. 자, 얘를 풀이하는 방식이 여러 가지겠지만 어, 너희가 알고 있으면 되게 편안한 공식 하나 알려줄게. 중일 때 이 그림을 너희가 배운 적이 있어. 이걸 보면서 얘를 배우면서 여기가 A, 얘가 B, 이거 C. 그랬을 때 여기 움푹 들어가 있는 이 각의 크기는 A와 B와 C의 합이다. 이런 공식을 너희가 배웠어. 이게 뭐냐면 지금 얘를 이 쭉 뾰족한 부분하고 움푹 들어간 부분 쭉 연결을 하면 이 각은 얘랑 얘의 합이고 그 다음에 이 각은 여기랑 이것의 합이라서 되게 당연한 거야. 그래서 지금 너희가 이런 그 뭐지 내비게이션처럼 이런 화살표 모양 있잖아, 사각형. 이런 거 보이면 그냥 다른 거 보지 말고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가 얘가 된다. 이게 되게 쉬운 거야. 그럼 지금 이 그림이 지금 요거 이게 딱 보이죠? 보이는데 삼십이 도. 근데 여기 X거든. 근데 X가 어디 호의 원주각이냐면 에이씨의 원주각이야. 그러니까 에이씨 원주각이면 여기도 X야. 그러니까 삼십이에다가 이엑스 더한 게 칠십팔. 이걸로 그냥 끝나요. 뭐 다른 성질 같은 거 굳이 안 필요하고. 근데 원래 이 문제는 의도가 뭐냐면 여기 있는 이 삼각형, 아, 어, 여기, 여기 있는 이 삼각형에서 삼십이와 X의 합이 여기니까 삼십이 더하기 X. 그리고 이거랑 이거가 막 같, 같아서 원주각으로 같아서 얘랑 얘 더한 게 얘다. 이렇게 원래 오는 거거든. 근데 그냥 너희가 이걸 알면 되게 심플하게 접근이 되죠. 자, 이걸 이용해서 심플하게 접근하는 문제는 다음 시간에 내접사각형에서도 또 볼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필수로 알아두시고. 자, 그럼 이제 육십육 쪽으로 넘어갈게요. 육십육 쪽에 이십구 번. 얘도 되게 많이 나오는 유형. 엄청나게 심하게 많이 나와요. 이십구 번이야. 자, X의 크기 구하는 건데 문제에서 보이는 단어 중에서 조금 힌트가 될 만한 거 반원. 굳이 반원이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나 오십 도, 그 다음에 X. 자, 그럼 그림에선 지금 반원이다라는 조건 하나 나왔는데 이 반원이라는 것은 에이비가 지름이라는 힌트를 준 거고요.
그럼 얘를 지름, 얘를 빗변으로 하는 직각삼각형을 너희가 만드는 문제일 거야. 이 문제는 한번 볼게요. 자, 지금 X를 구하는 건데, 자, 나와 있는 각이 오십 도 하나 나왔고, 자, 오십 도라는 게 누구의 중심각이냐면 호 씨디의 중심각이다. 그러면 씨디의 중심각이 나왔다는 것은 씨디의 원주각은 이십오 도가 될 거니까, 근데 씨디의 원주각이 그림에 안 보여. 그러면서 지름 직각삼각형 여기 있는 힌트가 싹 다 연결이 돼서 얘는 에이디에다 이렇게 딱 보조선을 그으면 씨디호의 원주각 이십오 도가 보이면서 직각삼각형이 자동으로 보이죠. 그러니까 결국 얘는 에이디 보조선을 찾으라고, 에이디 보조선을 찾으라고 지름이라는 힌트, 그 다음에 중심각 오십 도를 준 거야. 자, 그러니까 여기 있는 각의 크기가 이십오 도가 되는데 직각삼각형인 것도 이용해야 되는 게 여기가 직각이거든요. 그럼 이제 X가 나오죠. 왜냐하면 여기 삼각형. 여기 지금 직각이니까 X는 그냥 육십오 도 끝. 자, 그럼 이제 육십칠 쪽에서 마지막 삼십일 번과 삼십이 번 그 유형 개념 설명하고 마무리할게. 자, 우리 책에 보시면 육십 쪽, 우리 최상위 교재 육십 쪽에 네 점이 한 원 위에 있을 조건 요 멘트가 있는데 얘가 이제 어떤 의미인지 육십 쪽 제일 마지막에 보면 네 점이 한 원 위에 있을 조건. 자, 이거는 어, 다음 시간에 하게 될 조건 두 가지까지 초고, 추, 그 추가해서 네 점이 한 원 위에 있을 조건 원래 세 가지를 배우거든. 근데 그 중에서 오늘 한 가지만 배우는 건데 얘는 이제 어떤 의도냐면 예를 들어서 너희가 어, 그 일직선 위에 있지 않은 서로 다른 세 점을 딱 연결하면 이 세 점을 지나는 원은 반드시 하나 존재하거든. 왜냐하면 삼각형이기 때문에 모든 삼각형은 외접원이 다 있어요. 그래서 세 점을 지나가는 원은 반드시 한 가지가 있어. 근데 그럼 내가 세 점을 지나가는 원은 반드시 한 가지가 있어서 이 세 점을 다 지나가는 원은 만들 수 있는데 내가 여기다가 점을 하나 추가를 해. 그렇다고 해서 여기 있는 네 점을 지나가는 원이 만들어지는 건 아니거든. 그러니까 결국 얘는 네 개의 점이 연결해서 원이 되려면 무슨 조건을 만족해야 되는가 그 내용이야. 그럼 결국에는 지금 여기 그림에다가 D점이 하나 더 있다고 해봐. 그럼 얘는 네 점이 한 원이 있는 상태인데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느냐? 즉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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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얘를 이렇게 나비 모양 그림 그렸을 때 얘가 한 원이 있다라는 것은 이 각이랑 이 각이 비씨라는 같은 호에서 나온 원주각이기 때문에 각이 같다라는 요 성질을 만족한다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원 그림이 없어도 원 그림이 없어도 지금 이렇게 네 점이 찍혀져 있는 상태에서 원주각 위치가 서로 같다라면 에이비씨디는 한 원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게 바로 요 내용이야. 그래서 지금 결국엔 이런 쪽의 길이 크기가 같다라는 것은 너희가 그림엔 주어져 있지 않지만 비씨호, 비씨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가 같은 조건이 있느냐 없느냐 그걸 볼 수 있으면 돼요. 그래서 이제 요걸 이용한 문제가 마지막 아까 그 어디야 삼십일, 삼십이 여기 나온 거야. 그리하여 지금 예를 들어서 삼십일 쪽에서 보시면 아 삼십일 번 보시면 에이비씨디가 한 원에 있는 것을 모두 고르시오. 그러니까 얘는 이십팔, 이십팔로 같다라는 건 비씨호에서 나온 원주각의 크기로 같다라는 거 얘는 맞는 거고. 그 다음에 니은처럼 여기가 삼십이 도, 여기 삼십이 도. 근데 여기 지금 육십이 도가 나왔거든? 자, 육십이 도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어, 삼각형에서 한 외곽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이랑 같으니까 여기 각의 크기가 삼십 도라는 걸 알게 돼. 얘랑 얘랑 비씨호에서 나온 원주각의 크기가 지금 다르니까 얘는 한 원이 있지 않다. 이렇게. 자, 마찬가지 디귿도, 디귿도 여기가 백십오 도고 삼십오 도니까 두 개 더하면 백오십 도. 따라서 여기 A각의 크기가 삼십 도, 이 각이랑 이 각의 크기가 이 원의 호에서 나온 원주각의 크기가 되려면 같아야 되는데 다르니까 안 되죠. 마찬가지 리을. 자, 리을은 A, B, C, D야. 점을 잘 보고 푸세요. A, B, C, D 이렇게 A, B, C, D 이렇게 네 개. 그러니까 결국 이거랑 이거랑 같다 설명하면 되거든. 근데 지금 여기 육십 도고 이십 도니까 당연히 여기 있는 B라는 각은 팔십 도라고 설명이 되죠. 이거 두 개가 서로 같으니까 씨디호에서 나오는 원주각으로 크기가 같다. 리을도 맞는 거. 이런 식으로 너희가 정확하게 개념을 가지고 어, 한 원이 있는 거 없는 거 구별할 수 있으면 되는 거. 여기까지 괜찮죠? 오늘 진도는 여기까지만 나갈 거고.